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칼맥입니다. 끼루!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릴 만한 코인이 바로 에테나입니다. 맨날 에테나 하고 있는데 어제 왜 에테나가 갑자기 반등이 나는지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좀 볼 거고요. 차트 설명도 오늘도 좀 데일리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에테나가 지금 하루 만에 반등이 나온 게 무려 뭐 한 1, 2% 정도 나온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어제가 이제 9월 5일이었습니다. 9월 5일부터 지금까지 반등이 나온 퍼센테이지만 보더라도 거의 20% 가까이 가량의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거의 18%가 반등이 나왔죠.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꼭 머리에 알아두셔야 되는데 왜 제가 어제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매수하라고 말씀을 좀 드렸냐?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오늘 왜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지에 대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급등 코인들이라든 단타 코인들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거로는 어제 반등이 나온 이유가 일단은 여기부터 시작된 요 구간 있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시면 이 구간대에 중요 지지 라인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 지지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구간대에 먼저 지지를 받아줬고 두 번째 retest 했을 때 여기서 지지 라인을 받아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제 반등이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올 때도 같이 에테나도 올라가다가 비트코인 떨어지니까 같이 빠졌거든요. 그 이말은 즉슨 비트코인이 곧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저는 판단을 했었는데 그게 여기에서 쌍바닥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패턴이 보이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제 급하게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공지를 드렸습니다. 자, 에테나 신규 진입 못하신 분들은 신규 진입 구간을 안내해드립니다. 현재 1,000원대 미만으로 하방치고 있고 이 구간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매수가는 915원 그리고 이제 단기 목표가는 1,050원. 그래서 총 13% 정도 수익을 볼 수 있고 뭐 저같이 장기 목표가를 두고 그냥 홀딩하는 분들은 그냥 홀딩하시는 것도 상관없는데 결국에 어제 이렇게 되고 오늘 아침에 1,050원대로 상승이 나왔죠. 정확하게. 그리고 나서 수익률 13에서 15% 축하드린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그때 너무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이거 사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날짜 보시면은 이때 9월 5일, 9월 5일이죠. 그리고 today 오늘입니다. 9월 6일 오늘 아침 12시에 오늘 오전 12시에 제가 이게 남긴 거고 오전 12시에 오후 12시에 그리고 어제 남긴 시간은 이제 12시 PM 밤 8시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꼭 사라. 에테나 단기적으로 지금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인데 첫 번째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MACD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시점이 이 구간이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이 구간 때 횡보가 나왔을 때 RSI가 서서히 올라가는 거를 포착을 했고 매수세가 갑자기 붙어주는 걸 보았을 때 아, 이거는 100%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잡아보라고 말씀을 좀 드린 것도 있고요. 또 더블로 제가 또 확인한 게 뭐가 있냐. 어제 에테나 차트에서 보았을 때는 지금 정확하게 여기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서 급락이 나왔을 때 매도 사인 떴어요. 이거 여러분들 저희 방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 다 신청하세요. 이거 다 받을 수 있고 공짜고 돈 한 푼도 안 받아요. 이거 2시간 만에 이 지표를 만든 겁니다. 제가. 예, 2시간 만에 제가 지표 개발을 한 거고 5개의 지표를 통합적으로 해가지고 정확도 높인 거예요. 자, 어쨌든 그냥 다시 에테나 얘기를 드리자면은 여기에서 이제 확인 매매가 들어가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이제 지금 보시면 이 구간대 계속 저항을 맞았던 라인 있죠. 이 저항대 라인을 정확하게 뚫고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되자마자 여기서 매수 시그널을 떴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이제 방송에서 얘기 안 했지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략적 매수가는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예요. 지금 915원에 잡아야 된다. 그리고 이 구간대 1050원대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이제 오늘 아침에 돼가지고 1050원대까지 도달을 하고 나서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왔습니다. 뭐 정확하게까지는 아니고 좀 더 올라와가지고 1069원대까지 갔었는데 제 목표가 1050원이었기 때문에 매수 걸어놓고 매도 걸어놓은 분들은 오늘 아침에 보니까 다 매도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가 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 방에서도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 또 관련해가지고 지표 개발한 것도 좀 자랑하고자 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이 지표는 뭐 따로 뭐 비용을 받는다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간혹가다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 체크 사인은 저평가 구간일 때 매수를 해라 라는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저평가 구간에 매수를 잡으라 라는 시그널을 떴고 그 이후에 매도 시그널이 뜬 거는 이제 매도를 해라. 그래서 여기서 매수 잡은 분들은 매도를 여기서 하시면 되고 또다시 매수 시그널이 확실하게 뜬다라고 한다면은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암시를 알려주는 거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에테나가 올라가게 된 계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을 제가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고정 댓글을 확인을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링크가 보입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성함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구글 폼에다가 성함과 연락처만 간단하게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확인해가지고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이래저래 해가지고 문자 보내고 이제 연락도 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자기 시드가 10만 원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시드가 10만 원밖에 없고 뭐 지금 이거 가지고 시드를 좀 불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물어보셨는데 제가 거기에서 좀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아니 뭐 시드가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정보를 얻으려고 제 방 들어오는 거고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들려고 저를 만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상관없다. 우리 진짜 돈 벌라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그냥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누군가가 만약에 뭐 이제 정보를 준다 뭐 이렇게 얘기해놓고 뭐 돈을 받는다는 거는 사기꾼입니다. 제가 시드가 지금 뭐 전체적으로는 뭐 업비트 블리스가 30억 정도가 되고 전체 계좌는 100억 정도가 되는 사람인데 굳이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코 묻은 돈을 굳이 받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런 생각할 거예요. 아니 굳이 잘하면 너 혼자서 매매하지 왜 우리까지 뭐 추천을 해주고 그렇게 고생을 해야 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텔레그램과 그리고 이제 트위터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트레이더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이제 이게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들 10만 원으로 만약에 투자를 했다 싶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10%씩 꾸준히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면 한 달에 170만 원 정도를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최대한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게끔 제가 노력을 좀 할 거고요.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추천 코인들도 계속 텔레그램 방으로도 나가고 있는 게 여러분들께도 못해도 5% 10% 이렇게 수익률 내라고 하는 겁니다. 간혹가다 사기꾼들이 뭐 70, 뭐 100%, 70%까지 수익을 만들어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솔직히 하루에 5% 정도 꾸준히 수익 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태까지 지금 제가 한 거를 보았을 때는 이것저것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괜찮은 종목도 한두 가지 그런 것들을 계속 꾸준히 알려드리고 있고, 만약에 진짜 괜찮은 코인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에테나 있죠. 에테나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현재 에테나 1000원대 미만으로 하방치고 있다. 어제 하락이 나왔었죠. 비트코인이 갑자기 올라가다 부러지고 그럴 때 이 구간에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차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915원에 잡아야 된다라고 하고 단기 목표가 1,050원, 그리고 장기 목표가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2,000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를 오늘 13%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 현재 지금 뭐 아시다시피 에테나가 1,000원대 미만으로 가면 무조건 잡아라라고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월드리버티 파이낸스가 떨어졌을 때, 진짜 폭락을 했을 때 제가 미리 이것도 진짜 거의 9월 2일이죠. 9월 2일 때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절대 사지 말아라. 지금 사면 안 된다. 왜냐면 초기 물량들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초기 물량들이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폭락이 나왔어요. 그 당시에 이 구간 꼭 지켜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장문의 편지를 썼습니다. 이게 뭐 사실 제 돈도 아니고 여러분들 돈인데 여러분들 일등할 때 상관 안 하겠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구독자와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가지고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혜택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제부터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지표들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매매 지표인데 지금 뭐 이것도 비용 안 받습니다. 공짜예요, 공짜. 이거 뭐 지표 만드는 거 뭐 여러분들 뭐 며칠 걸리고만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지표 안에 한 5개의 지표가 들어가서 정확도를 좀 높였습니다. 이것도 저는 능력자라서 2시간 만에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어제 공유를 드렸는데 일단은 이제 이게 체크마크가 나오면 저평가 구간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매도 사인이 떴다 하면 여기서 무조건 매도를 걸어야 됩니다. 에테나 코인인데 에테나 코인도 결국 여기서 매도 사인 떴죠. 그리고 여기서 반등 슬슬 나올 때는 매수 사인이 안 떠요. 왜냐? 확인 매매를 해야 되니까. 왜 단기적으로 이 저항 라인을 뚫었을 때 조건상 매수가 딱 잡힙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를 걸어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여기서 매수 시그널 떴기 때문에 이것도 매수를 걸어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조지표들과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이제 뭐 신규 상장 코인들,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퍼지 펭귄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그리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스로 돈을 많이 벌긴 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것도 이제 DEX라든지 우리 국내 거래소에 상장 안 되는 것들을 뭐 솔라나면 솔라나 계열, 뭐 이더리움이면 이더리움 계열, 베이스 계열 등등 해가지고 이런 밈 코인들이라든지 아니면 신규 프로젝트들도 제가 일단 꾸준히 알려드리고는 있습니다. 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유까지는 안 합니다. 왜냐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규 종목들이라든지 뭐 이제 업비트에 상장될 만한 종목들을 분석을 해서 방에다 꾸준히 공유를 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진짜 소액으로 5만 원에서 뭐 100만 원이 될 수가 있고 5만 원에서 10만 원이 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꾸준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왜 분석을 해서 왜 공유를 드리냐? 왜? 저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도 이렇게 계속 투자를 하고 계속 로또 코인들도 찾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00억대까지는 아직 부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10억도 부자가 아니고 100억도 부자가 아니고 1000억대부터는 저 사람 좀 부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저도 거기까지 달려가기 위해서 계속 신규 프로젝트들을 또 소액으로 계속 쪽쪽쪽쪽 들어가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간에 오늘 여러분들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 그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요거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구글폼 꼭 작성을 해주시고 구글폼 작성을 하시면은 바로 빠른 시일 내로 여러분들 단톡방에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갈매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끼루!